안녕하세요, 커피 애호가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블라썸 세일에서 놓치면 후회할 커피 그라인더와 커피용품 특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예요. 먼저 ITOP03 전기 커피 그라인더를 보세요. 삼십팔 밀리미터 육 코어 버를 탑재한 이 녀석이 앱사용가 백십구 점 칠영 달러에서 할인코드와 카드 할인을 적용하면 단돈 팔십구 점 칠 달러. 아침마다 손목 운동하는 게 지겨우셨다면 이제 전기의 힘을 빌려보세요. 에스프레소 필터 브이에스 쓰리용으로 완벽한 이 그라인더, 여러분의 아침을 더 달콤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버만 따로 구매하고 싶으신가요? 육십사 밀리미터 티타늄 도금 플랫 버가 단돈 십팔 점 팔이 달러. 원래 가격 이십육 점 오이 달러에서 할인코드와 코인 할인을 적용하면 이렇게 착한 가격이 됩니다. 고균일 에스프레소 그라인딩을 원하시는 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수동 그라인더의 끝판왕 one zpresso Kultra 커피 그라인더는 칠 코어 버와 삼백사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백오십구 점 팔오 달러에서 각종 할인을 다 적용하면 백구 점 구이 달러. 손목은 좀 아플지 몰라도 지갑은 덜 아프게 해드립니다. 그리고 one zpresso ZP6 S 특수 수동 그라인더는 사십팔 밀리미터 버와 미세 조정 메커니즘으로 pour-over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백오십팔 점 구삼 달러에서 최종 백이십오 점 일오 달러로 여러분의 커피 한 잔이 더 특별해질 거예요. 가성비 끝판왕 Kingrinder K4 K6 수동 그라인더는 사십팔 밀리미터 티타늄 도금 버를 갖추고 있으면서도 최종가 오십팔 점 이육 달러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커피가 막히다가 그라인더에 다 쓰게 생겼네요. 바리스타 기분을 내고 싶으신가요? 로터리 WDT 도구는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로 에스프레소 추출 전 커피 가루를 고르게 펴주는 필수템입니다. 사십 점 일삼 달러에서 이십칠 점 팔삼 달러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MHW 쓰리 bomber 커피 탬퍼는 오십일, 오십삼 점 삼오, 오십팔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에 삼십 엘비 정압 기능으로 일정한 압력을 유지해줍니다. 사십육 달러에서 삼십삼 점 오오 달러로 또는 다른 버전은 삼십오 점 팔팔 달러에서 이십칠 점 육오 달러로 이제 여러분도 집에서 바리스타처럼 tamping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Brewista Artisan X 구즈넥 주전자. 디지털 온도계가 내장된 이 영 점 팔 리터 주전자는 백칠 점 사구 달러에서 팔십이 점 구육 달러로 할인됐습니다. 이제 물 온도 때문에 커피 맛이 망했다는 핑계는 못 대실 거예요. 이번 블라썸 세일 여러분의 커피 취향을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. 이 가격들 다음에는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고 향기로운 커피와 함께하는 여유로운 아침을 상상해보세요. 아, 그리고 이 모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한 후에도 돈이 남으면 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셔도 좋아요. 농담입니다. 크크. 하지만 이 특가는 농담이 아닙니다. 서두르세요. 여러분의 완벽한 커피 한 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